안녕하십니까, 비트고입니다. <clears throat> 지난 시간 이어서 아르고 코인에 대해서 차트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아르고 코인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난 하락을 지금 한 코인입니다. 이 최고점 4.48달러, 우리 돈으로 뭐 6, 7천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만큼 고가에 거래가 됐었던 코인이고, 지금 최저점이나 지금 현재 가격을 보시면 최저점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하락폭을 보자면 대략 100%에 육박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거래량이 몰려들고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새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지금 좀 미친 것 같습니다. 역대급으로 진짜 많은 거래량인데, 지금 이거는 분명히 어떤 세력이나 고래들이 대형으로 여기에 아르고 코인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거래량 보시면 1.5 billion을 넘었거든요. 10억 달러 이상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무조건 고래들이나 세력들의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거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언제 이 고래등에 고래싸움에 새우등이 터질 수 있다는 점 유념하시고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제가 추세선 그렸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임계점이 거의 다 왔습니다. 수렴을 다 해서 조금만 한동안은, 한 며칠 동안은 좀 더 하락이 나올 거예요. 한 20일 정도까지. 그리고 이제 반등하는 그 모습을 보일 건데, 이제 그 반등을 한다고 해서 바로 반등을 하냐, 그런 거는 이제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보기 쉽게 그어놨죠.
봉으로 봐보자면 이런 모양인데, 모양이 보시면, 잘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지그재그 하면서 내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죠? 만약에 선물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하겠다 그러면은 한 요쯤에, 매수를 하겠다 하시면 요쯤, 뭐 이런 구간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작게 그래서 다음 일봉 보시면, 일봉을 보시면 널널하죠. 위아래가 웬만하면 지금 이 사이에서, 지금 추세선 사이에서 노는데 여기 끝에까지, 여기 바닥 끝에까지 웬만해서 안 옵니다. 웬만해서 안 오니까 이 가운데에서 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할 때는 요 정도, 매도할 때는 요 정도 띄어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4시간 보면 지금 그리고 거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줄고 있어요. 지금 거래량이 보이시죠? 거래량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물리신 분들은 물타기를 진짜 잘 하셔야 되는데 그거는 따로 이제 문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설명이 복잡해지니까. 한번 싸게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르고 코인은 저번에도 말했지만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수익 보신 분들은 이미 나왔어요. 수익 보고 거의 다 고래들도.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는 거고, <clears throat> 지금 이 아르고 코인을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좀 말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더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아르고 코인이 언제 펌핑이 일어나는지, 얼마까지 일어나는지 더 정확한 매수 매도 정확한 타점은 개인 연락처 010-2562-2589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 부재시에 꼭 알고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